동물의 세계에서 가장 강한 동물은 사자입니다. 가장 징그러운 동물은 뱀입니다. 육식성 동물 중에는 늑대와 여우도 있습니다. 약한 동물 중에는 풀을 먹는 양도 있고 소도 있습니다. 소 중에 어린 송아지는 정말 약해 보입니다. 사람 중에도 아주 약한 존재가 아기입니다. 어린 아기는 아무런 공격 무기가 없습니다. 기어다니면서 무엇이든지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입에 넣고 빨고 먹습니다. 어떤 것이 위험하고 어떤 것이 좋은 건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어떤 동물이 또 악한 동물인지 아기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부르면 웃고 배고프면 웁니다. 강한 동물과 약한 동물, 그리고 사람 중에 이 아기와 같은 어린아이 함께 어울려서 여러분 행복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럼 거의 불가능합니다. 사자와 늑대가 잡아먹어 버릴 겁니다. 소도 잡아먹고 아기도 잡아먹을 겁니다. 다 잡아먹어 버릴 거잖아요. 그래서 평화롭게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임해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은 공존할 수 있습니다. 도저히 함께 살 수 없을 것 같은 사자와 소도 함께 살 수가 있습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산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범이 어린 염소에게 함께 누워 있습니다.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는데 어린아이가 끄는 대로 그냥 끌려온다는 겁니다. 또 너무나 대단하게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는 겁니다. 있을 수가 없잖아요. 난 사자인데, 난 육식해야 되는 사자인데 소처럼 풀 먹어도 된다는 겁니다. 젖 먹는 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고 장난을 칩니다. 그래도 해함이 없는 겁니다. 공존하는 거예요. 아무도 잡아먹지 않습니다. 해치지도 않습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 함께 하는 평화가 이루어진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 나라 어떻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예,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방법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 17절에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은 하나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주기도문의 기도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는 그대로 다스려지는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면은 여러분, 우리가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나라는 어떻게 만듭니까? 조건은 회개입니다. 회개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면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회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욕심, 잡아먹고자 하는 본능들, 이게 다 죄거든요. 우리가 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죄를 회개할 수 있는가 보여주셨어요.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리셔서 이 자기를 못 박고 조롱하는 로마 총독들, 대제사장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자기가 알지 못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죄를 없애고 회개하는 방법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하시고 용납하신 그 방법대로 자기를 용납하고 이웃을 용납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생명도 십자가에 내어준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믿고 예수님 사랑을 받아서 이웃에게 자기 사랑을 베풀면은 하나님 나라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죄로, 우리 스스로 힘으로 죄를 극복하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잖아요. 그 예수님 믿으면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은 너희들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를 괴롭힌 자를 용서했듯이 우리도 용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방법이에요. 우리가 죄를 인정하고 성령 받으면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못 박아 죽인 자들도 용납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의 사랑의 나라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 있는 나라입니다. 서로를 용납하고 받아주는 나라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우리 중에는 사자처럼 용맹한 사람이 있어요. 정말 사자처럼 당당하고 용맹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나운 사람도 있어요. 여우처럼 꾀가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처럼 순한 사람도 있습니다. 독사처럼 독을 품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임하면은 이런 사자 같은 사람, 독사 같은 사람, 어린아이 같이 순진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사람들도 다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약한 자가 아무 거리낌 없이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하고 독이 많은 사람도 약하고 순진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가 있어요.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한번 쳐다보십시오. 십자가의 사랑의 눈으로 한번 쳐다보십시오. 서로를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하시고 격려를 시작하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면은 그곳이 하나님 나라, 평화의 나라입니다. 저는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베데스다 원생들과 우리 볼 때마다 저희 청년부가 13년째 거의 같이 보고 있거든요. 저희 교회 청년부 같이 또 예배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이런 게 아닐까요? 같이 이루어지고 같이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서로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이곳에 있어요. 여러분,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품고 자기 삶의 자리에 돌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